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선생님.
네.
오늘도 궁합 준비해봤거든요.
네. 네.
한번 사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네. 음, 두 사람 결혼은 안 된다.
힘들어요?
음, 결혼하면 안 되고, 또 지금 이별 공방이 뒤에 붙어 들어오는데, 음, 올해 아니면 내년에 두 사람이 떨어지는 형국이고, 여자 사주가 이렇게 참 어떻게 보면 정말 꽃같이 화려하고 예쁜 사주, 화려한 사주다.
음, 음, 네, 네,
어, 뭐 어떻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연예인 사주, 어, 그게 사주고, 어찌 보면 작년 올해 있어서 뭔가 조금은 기운이 상승을 하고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그러니까 운기가 들어왔다는 표현이고, 이 남자분 같은 경우는 연예인 사주는 아니에요.
음, 네, 네,
뭔가 예술적인 그런 사주의 기질은 있어요. 운동이라든지 예술, 뭐 음악이라든지 이런 건 있지만 그걸로서 top class에 앉을 만한 이름을 알리는 사주는 아닙니다.
어,
결국은 내가 무슨 음악을 했든 미술을 했든 운동을 했든 그거를 가지고 나중에 선생이라는 소리를 듣고 살아가야지, 뭔가 이걸로 인해서 내가 이름을 알려서 탑의 계열에 올라가기에는 좀 역부족이다.
네,
남자 사주 괜찮습니다. 여자 사주도 괜찮아요.
음,
이 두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되면 이 남자가 지금 나이가 여자보다 어리잖아요.
맞아요.
여자보다 나이가 어리지만 이 남자가 이 여자를 다 맞추고 살아줘야 돼요.
음,
어, 이 남자, 나이 많은 여자가 이 젊은 남자를 맞추는 게 아니라 이 젊은 친구가 결혼을 하게 되면 이 여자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맞추고 살아가야 된단 말이에요.
음,
겉으로는 육신이 남자 여자가 분명하나 속에 있는 사주의 기운은 남녀가 바뀌었어요. 오히려 이 여자분이 남성의 사주고 이 남자분이 여성의 사주를 지녔기 때문에 그냥 조금 여, 여자가 활동을 하고 <laughs> 남자가 내조를 해야 되는 사주. 그런데 두 사람 간에 공방이 붙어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도 어떻게 보면 뭐 연애를 하더라도 매일같이 보는 게 아니라 떨어져서 지낼 거예요.
네,
항상 이 두 사람은 떨어져야 돼요. 만약에 그렇지 않고 예를 들어 결혼을 해서 뭔가 서로 간의 일을 정리를 하고 다른 부부들처럼 뭐 한 지붕 안에 삼백육십 을 같이 살게 되면 무조건 이별이 따라 들어옵니다.
어,
조금은 결혼하기에는 위험한 궁합이다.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 있고 여자분은 한국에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게 연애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
그게 아니라 둘 다 한국이나 둘 다 일본에 있어서 연애를 했으면 만났다 헤어지죠. 근데 올해하고 내년하고는 공방이 들어왔기 때문에 뭔가 헤어지지 않겠나.
음,
결혼까지는 아직, 아직 혼기문도 안 열려 있고요.
네.
어, 혼기문도 아직 열리려면 멀었고, 지금은 너무나도 그냥, 그냥 뭐 선남 선녀끼리 이렇게 만나는, 만나는 거?
음, 음.
만나는 거? 만나는, 우리 대부분 만나다 헤어지고 하잖아요. 그런지 않겠나 싶은데.
그럼 만약에 일본과 한국에도 계속 그냥 좀 교류가 적고 그냥 멀리 지내면은 결혼까지 갈 수 있을까요?
네. 아이, 결혼은 못 가요.
아,
올해 아니면 내년에 헤어져요.
음,
뭐 이 두 사람이 공인이니까 헤어지면 무슨 기사가 나와도 나오겠죠. 어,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음. 이 두 분 같은 경우에는 그 가수 미주 씨 아시나요?
네. 아니, 몰라요.
그 이미주 씨라고
이미자는 알아요. 이미자는 아는데 이미주는 <laughs> 이미주가 누굽니까?
그 막 놀면 뭐하니에도 많이 나오고 하는 분인데 이제 개명을 했거든요.
이미주랑 가, 예, 예, 예.
이름은 이승아. 그리고 네.
이승아, 예.
그 남자분은 축구 국가대표 골키퍼 송범근입니다.
모르겠어요. 저는, 저는 골키퍼 김병지, 어, 이운재 이렇게 납니다.
네. <laughs> 어,
예. 아이, 뭐, 모르겠어요. 서로가 사주가 나빠서가 아니라 이 여자분도 사주가 괜찮고 남자분도 사주가 괜찮아요.
네. 네.
그런데 괜찮은 사주들끼리 만난다고 해서 다 잘 사는 건 아니고 인연자 배필에 있어서는 서로 간에 짝은 따로 있습니다.
음, 이 두 분이 결혼할 수 있는 궁합은 아니라는 거네요.
어. 아유, 내년 아니, 올해 아니면 내년 안에 헤어진다니까요.
음,
예, 무조건 헤어지게 돼 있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